자, 우승식을 선사하겠습니다. Pig가 이겼군요.
잠시만요. 이거 부정의혹. 잠깐만요.
왜 부정행위 왜요?
돼지한테 마검 있었어요.
돼지한테 마검 있다고.
마검 안 썼습니다.
자, 일단 번개로 다 죽입니다.
마검 안 썼습니다요.
번개로 다 죽입니다.
야, 중간에 누가 마검에 맞았다고 했어, 야.
야, 활로만 했다, 나 진지하게.
라이트닝 썬더.
야, 내 옆에 누가 있는데 부정행위를 저지르겠냐.
난 번개 칠 거다, 번개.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눈치게임. 야, 이게 간단한 눈치게임이 아니라 일단 규칙은 다 알고 있어.
예, 알고 있죠.
알고 있지만 일단 시청자분들이 모르니까 설명을 해야겠다.
네, 설명은 해야지, 근데.
그 규칙은 뭐냐면 일단 자기 부스, 여기 자기 기지에 있을 때는 공격을 하지 못해. 대신 비매너는 5000대 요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때리는 거는 안 되고, 일단 기본 아이템은 여기 활과
고기.
이거 뭐지, 고기 주고 일단 밤으로 시작한대. 밤으로.
네.
그리고 또 때릴 때는 손으로는 절대로 못 때려. 근데 활로는 때릴 수 있어. 활로 요렇게.
칼로는 뭐든지.
활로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뭐 요렇게 때려도 되고, 최종 목표는 여기 TNT를 가지고 가서
자기 부스.
자기 기지에서 터트리면 승리하는 거야. 근데 터트릴 때 지금 라이터가 없잖아. 라이터는 요 위쪽에, 맨 위쪽에 옥상에 여기 좀비들이 득실득실한데 요 상자에 있어. 라이터 총 6개가 있거든. 총 6개 찾아서 이제 자기 기지 가서 터트리면 승리.
설명이 너무 길다.
설명이 너무 길다. 오케이, 끝.
<laughs>
자, 시작하자. 3, 2, 1, 시작!
1. 가자.
시작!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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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시작! 간다, 간다, 간다! 갑니다, 화살.
자. 아.
오예! 화살 얻었다. 일단 튀자. 일단 화살 얻었으니까 내기.
오씨, 오씨, 오씨.
요시!
가라!
갑니다! 일단 내 기지로 왔어. 자, 누구 죽일까?
아, 못 구했는데.
저희 사이에 기보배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저기요. 저기 저 끼었는데?
저희 사이에 스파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싸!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아니, 저기요.
한 명 죽였다, 한 명 죽였다.
나도 한 명 죽였다. 나도 한 명 죽였다. 아싸! 이때를 틈타서.
저기 저 끼었는데?
이때를 틈타서. 아! 야, 아!
오씨, 오씨,
어,
일단
아!
깜짝이야.
아!
아, 아!
나이스!
아! 자, 다시 돌아갑니다. 리스폰.
씨.
아, 내 아이템! 아이템 다시 지급됩니다. 아! 아.
아, 누구야!
오케이.
자, 이거 내가 죽은 사람은 내 기지에 와서 여기 버튼 누르면 아이템 지급된대, 요거.
어디에서 쏘는 거야?
야!
야, 대체 어디서 쏘는 거지? 일단
이런 보면 알겠다.
위험하다.
이가샷.
오케이. 안 돼!
야, 위에 라이터 조심해라.
야! 위에 라이터? 위로 가자, 일단. 안 돼! 아!
이 사람.
야!
대장민은 내장전한 걸 잊지 마라.
아나! 좋은 방법이 있다.
음.
일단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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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금.
오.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뭐지?
야, 뒤로 간다.
저기 뭐지?
아! 아, 잠깐만, 왜? 저 옥상에 누구지?
뭐야, 너.
아나!
나다.
들켰다. 아, 스켈레톤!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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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안녕히 가세요.
Oh, no! <laughs>
화살 저격에서
부정행위 오만데.
부정행위 절대 아니.
야, 왜 밖에 있냐, 니는?
나 그냥 밖에 있어.
부정행위 오만데.
네.
아, 들켰다. 그냥 들어갈래. 들어갈래. 안 되겠다. 아!
화살 보급 완료.
아! Sorry.
야!
Sorry, sorry, sorry.
야, 마!
Back 눌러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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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눌러서 돌아가라.
왜 뭐 했어?
야, 임마가 내 쪽으로 와.
뭐 있냐?
왜?
안 가도 피해도 없는데.
뭐 했냐?
<laughs> 아!
너 뭐 했냐?
아!
다른 데로 물어. 너 뭐 했냐?
어? 나 TP, TP.
야, 근데 저기는 너무 심하잖아. 저기 아닌데.
야, 야, 잠깐만, TNT! 야, TNT 벌써 털렸다.
야, TNT 털렸다.
근데 유플 어딨니?
아, TNT 털렸다. 야, 죽여라, 죽여라.
야, TNT.
다 뒤졌다.
야, 밑에 훈제 있다. 훈제 잡아라, 훈제.
야, TNT가 문제가 아니야.
장제, 어디, 어디?
TNT가 문제가 아니야.
훈제 잡아, 훈제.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야, 잠만 좀 동맹하자, 동맹.
동맹해야겠다. 어디 있어?
아니, 저기, TNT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럼.
어디.
옥상이 문제야, 옥상이.
옥상, 아, 옥상.
야, 일단 다 옥상에서 모여봐.
자, 옥상으로 모이자.
저 TP 좀 해주세요.
아, 여기 말고.
그래, 누가 자꾸 쏘는 것 같은데?
아이.
저 TP 좀.
우와, 야, 옥상 못 간다, 옥상 못 간다.
아!
야, 좀벌레 샌다. 야, 좀벌레 새.
좀벌레, 아!
<laughs> 야, 옥상 못 간다.
옥상 못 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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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죽어라!
야, 옥상 못 가.
야, 옥상 못 간다. 안 된다.
아.
가지마. 야, 쏘지마, 쏘지마. 아씨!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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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아야.
야, 옥상 못 가, 옥상. 와, 옥상에 좀비 투성이.
야, 옥상 못 간다, 진짜.
야, 했어.
야,
야, 샌다, 샌다고.
아니,
개안다. 야, 근데 누가 옥상 뚫어놨지, 일단.
야, 벌집 누구냐?
아이.
<laughs>
야, 좀벌레, 좀벌레, 벌레, 벌레, 벌레.
야. 야, 들어왔다.
충이다, 충.
야, 부스로 들어왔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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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야, 좀벌레.
아니야, 아니야.
아, 아우, 진짜.
그죠.
아,
아, 좀벌레, 진짜.
야, 존벌라.
야.
살려줘. 아, 아, 아.
야, 좀비 뚫렸는데? 야, 안에, 야, 안에! 블랙이!
아! 야, 여기, 야, 여기 안 돼.
야, 블랙이 라이트 잡고 있다!
야, 오지 마.
잡아! 블랙이 잡아!
야,
블랙이 잡아!
블랙이 죽여!
블랙이 어딨어?
블랙이 죽여! 블랙이 죽여!
야야, 어딨어, 어딨어? 아, 좀벌레!
나와봐! 블랙이 나와봐!
좀벌레, 좀벌레, 좀벌레.
나이스! 먹어, 먹어, 먹어! 다 내 거야!
아, 아!
아, 좀벌레!
야!
어딨노? 라이트 어딨노?
자, 라이터, 라이터. 야, 어딨어? 안 되겠다, 블랙이. 이건 어쩔 수 없다, 블랙이. 아!
야, 블랙이 활 내가 다 먹었다!
야, 야, 내 거 내놔. 야.
<laughs>
야, 여기 블랙이 있지? 아이, 좀벌레, 벌레, 벌레, 저리가!
안 돼! 떨어졌다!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벌레 때문에.
블랙이 여기 활 있다! 내려온나?
아!
아, 진짜 벌레.
아! 야, 좀비 투성이 됐어, 순식간에.
어디로 내려가? 야, 좀벌레, 야, 이거 게임 진행 안 돼, 이거.
야, 진짜 이거 에바다. 이거 진짜 에바다.
야, 이거 어떡하라고.
야, 잠만 동맹하자, 동맹.
동맹해야겠다.
야, 이거 좀비.
야, 그 전에
야!
야, 그래. 예.
누가 가지고 있냐?
와.
아니, 아니, 돼지.
돼지. <laughs> 아!
야, 좀벌레, 야, 이거 어떡해.
야, 좀벌레 이거 진짜 해봐. 야, TNT 어디 있어, 근데? 야, TNT 사라졌어.
야, 이 집에 좀벌레.
야, 누가 가지고 있어?
야, TNT 일단 누가 가져갔냐?
야, 요플은 어디 있는데?
나한테 없어.
아, 야, 진짜 이거, 야.
야!
아, 좀비 개바다.
아, 일단 좀비 척살하자.
야, 돼지, 야, 너, 야.
<laughs>
야, 좀비 척살해야겠다.
대훈이, 대훈이.
야, 돼지, 야, 돼지 죽여, 야.
야, 좀비 디펜스 됐다, 순식간에 좀비 디펜스.
위.
<laughs>
야, 돼지 죽여야 돼. 야, 돼지한테 TNT 있다, 야. 내가 말한다.
야, 방금.
야, 돼지한테 TNT 있다.
아! 안 돼!
돼지한테 있다고?
야, 무슨 기차처럼 좀비가 따라다녀. 기차. 아.
야, 난 2층이라서 더 심하거든.
야, 야, 동맹, 동맹. 일단 어쩔 수 없이 동맹.
야, 동맹, 동맹.
저 죽어요.
동맹.
저 죽어요.
야, 좀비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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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아!
근데 어디 있냐, 다들?
야, 내 보스 난리 났어.
아!
야, 니 불은 뭐니?
야, 야, 좀벌레!
아!
벌레 같은 자식!
어, 야, 돼지 죽었다. 야, TNT 떨어졌어.
어, TNT 어디, 어디, 어디?
야, 돼지한테 있어, 돼지.
어!
어디, 어디, 어디? 나한테 없는데. 어, 야, TNT 나한테 있었다!
야! 야!
TNT 나한테 있었다!
아, 잘 잡아!
<laughs>
야! 돼지 잡아, 돼지 잡아! Pig 잡아!
야!
돼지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 못 나가.
야, TNT 나한테 있었다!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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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여기!
TNT!
최종 방어선!
야! TNT 나한테 있었다!
아니, 나가지 못해, 이거.
야, 지도 몰라, 니한테 있는 거.
<laughs>
야, 아!
와!
야, 누가 마검 썼어, 나한테, 마검.
왜 막어?
야, 좀비 또 샌다, 야.
누가 나한테 마검 썼어. 어?
야, YG.
좀비 또 새. 어?
아니, 아니야.
악어.
아니, 오지마, 오지마.
마법 아니야, 나.
아! 좀비! 좀벌레! 야, 이 벌레들아! 아! 아! 벌레, 벌레, 아, 뻑, 벌레, 실수로 활을 버려버린 것 같은데 착각인가? 일단 올라가자. 이 틈을 틈타서 옥상으로 가는 거야.
야, 돼지 어딨어? 야, 돼지.
오케이.
야, 2층 마크야, 2층.
아,
좋았어!
어, 잡았.
도망쳐! 야, 내가 이긴다! 야, 이건 내가 이긴다. 이거 진짜 내가 이긴다. 이건 내가 이긴다.
젠장할!
이건 내가 이긴다.
또 죽었어.
아야, 2층, 야! 옥상으로 올라오잖아.
아싸. 아, 빨리 찾는다. 찾아라, 찾아라. 아! 찾았다. 빡!
죽어!
야, 다 어그로 나한테 있어. 야, 잠깐만.
나이스! 죽어! 야! 죽어!
아싸! 지름길!
야, 지름길 뭐냐?
<laughs> 지름길 탔다!
지름길 뭐냐?
<laughs> 지름길이지, 말 그대로 지름길.
야, 지름길 뭐냐?
아, 근데 TNT가 나한테 없다.
넌 누구한테 있냐?
TNT가 없다. 일단 다 태워버릴 거야. 다 태워버릴 거야. 아, 맞다.
야, 잠깐만. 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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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아!
야!
야! 깼다!
아, 이겼나? 야, 누가 이겼어?
야, 돼지, 돼지.
아.
Pig 이겼지, Pig.
아,
야, 나 TNT 들고 가는 걸 봤어.
자, Pig.
아!
자, 우승식을 선사하겠습니다. Pig가 이겼군요.
잠시만요. 이거 부정의혹. 잠깐만요.
왜 부정행위, 왜요?
돼지한테 마검 있었어요.
돼지한테 마검 있다고?
마검 안 썼습니다.
자, 일단 번개로 다 죽입니다.
마검 안 썼습니다요.
번개로 다 죽입니다.
야, 중간에 누가 마검에 맞았다고 했어, 야.
야, 활로만 했다, 나 진지하게.
라이트닝 썬더.
야, 야, 내 옆에 누가 있는데 부정행위를 저지르겠냐.
난 번개 칠 거다, 번개.
<laughs>
나 번개로 다 죽입니다.
야, 야, 마검 맞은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데 캄 내가 마검 써서 캄 내가 들키지 캄 내가 왜 하겠냐?
아무리 멀다며.
아니야, 진욱이 눈치 없어.
아, 다 죽이자.
<laughs>
아,
야, 그만 좀 죽여.
자, 일단 우승식을 거행합니다. 전부 다 내 옆에 서봐.
어딨냐?
Pig, Pig, Pig. Pig 어딨어?
내가 1등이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야, 여기 왜 이러니? 아야.
어, 있네. 자, 이제 번개 치겠습니다. 번개.
아.
번개. 따다다다다다다 번개.
게임 모드 업데이트 됐습니다.
GM game mode 풉니다. GM 0. 아! 번개 갑니다.
GM이라니.
항상 끝은 이런 식이더라. <laughs>
<laughs>
야, 잠깐만.